뭐 먹었어? 초콜릿 먹었어요? 아이, 아이, 주번 재밌어요? 썰매 타니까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았어요. 재깍님. 아이고 기적이 갈고 왔어요, 재까님 아이고, 아이고. 말하고? 없잖아. 어? 응. <laughs> 뽑삐 있다 뽑삐 o b k 긴 아니 b k i Bobki. Bobki, Bobki. Bobki, Bobki. Bobki, Bobki. b o b 맛있어요. 맥주사탕이야 k 맥주 i b o b 요 i b o 어 k i 어 o b 자, this white white part is 맛있어. <laughs> 잘 먹네요. 자. 맥주 맛이에요? Tastes like melon candy. 아. This is not beer. Yes, of course not beer. This is for children. Not allowed to put beer. I thought uh, a <laughs> n uh, no beer candy. 한복 입고 사진 찍는 곳 닫았나? 이거? 여 응. 여기 있어. 거지씨 이거, 이거? 이거? 한테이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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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홀이 사진 찍을 수 있나요? 그러면이테이크이 아, 어, 아빠 찍어야지요 혹시, 사장님 혹시 사진 찍은 다음에 이거 입고 저기 막 걸을 수도 있어요? 아 이건 안 돼요 아, no 어. 뭐, only, only this is photoshop only take in 다른 taking... 옷 어. 앞에다가 치고 내는데 네네 포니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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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초미 엄마 결혼한대요. 잠깐이 <laughs> <제이까니> 엄마 결혼한대요. And <laughs> 하 how do you f e e 기분이 어때요? I feel like h e <laughs> <laughs> 엄마 신부님 되고 있대요. 음, 엄마, 엄마, 결혼한데요. 안 돼요? 안 돼요? h a t s up, Mama? w h a w h y y o u r n o s e b e c o m e b i g 요 웨뉴필 해피 어고이스 유얼 노스 비컴 비게어 남자 쪽분이 담을 어때야인지 행복해요 아 원체 그라운드 썸아 한국 스타일 결혼식 해 보고 싶었죠 in march to november there is a real, real marriage experience b in here but in the winter cannot buy. very cold mm -hmm. 잠깐 옷 입고 사진 찍기에는 꽤나 비싼 돈이지만 그래도 한국에서의 연지 씨 버킷 리스트 하나 성공 그토록 바라던 전통 혼례복을 입고 사진을 찍었다. 전통 혼례를 하면 더 좋겠지만 추운 겨울이라서 아쉽게도 민속촌에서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우리 기뻐요. 댕글 댕글. 아이고 귀염이들. Back to the past. This is. Oh. 아고 cool. no, korean t i g e 이 코리안 타이거예요. 와. 필리핀 고양이 미 한국 고양이는 타이거예요. We call the tiger because too much fat. 맛있어요? 맛있어요? 콜라 사탕 맛있어요? 와 진짜 민속촌에 왔네. 아빠, 이거 뭐예요? 어? 저거? 코리안 백팩. 어? 트레디셔널 백팩. <laughs> <laughs> 는이 <콩만> 이거 옥수수예요. 콘. <laughs> 옥수수. 정말 맛있어. 아니에요. 랜더랜더시티 in the, in the 아, 서울 서울 이 서울? 어웬올 데이스 롱 타임하고 롱롱 타임하고 뭐 탈색 아니면 안온거못 끼니 못 끼니 못 꼬지 아이고 뭐 옷에 다 무치고 먹네요 캔디에 아 옷에 다 무치고 먹네 아이고 어, 입가 흙바닥 까매졌어 <웃음> <웃음> 콜라 사탕 하나에 기분째지는잭 깐이 나이스. Yeah. 까치. Oh, nice. 까치. 나이스자. 까치, 코리안 트레디셔널 버드. 까치. 까치. 아. 조심. 아니야, 기다려. 아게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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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그냥 대충 그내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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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 그게, 그 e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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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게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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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o t u Yeah, that's not true. a 아이고. 미끄럼틀 아니에요. 미끄럼틀 아니에요. 아이, 아이 일어나났탠드다 아이씨또 점프하네. 점프하지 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아이고. 아이고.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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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쬐깐이 재밌었어요? 세, 네. 처음이 응. 재밌었어요? 네. 응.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썰매 snow riding 재밌었어요? 네공 본다고? I feel so good I feel so good What, h i s air? No, the view Where? The nature, but Where's the um, cherry blossom? 없어요? Ah, you, sh you, should. you should come around the 아프리 i or 마 a r like so that. We come back again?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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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to a g a i n i want to feel t h o h 야 어때요 <laughs> 새해 첫이 어때요? Yeah, nice. 응? <laughs> Don't cry, why crying? <laughs> <laughs> <올라오죠. 웃음> <laughs> why, why not c r y 이 like it? 다 이거 하나 더 있는 게 있는 게 있는 게 있는 게 있는 게 i 는게 h o 게 있는 오 있는 게게 있는 게 있는 게 있는 게 있는 게 아이고 이제 할아버지 손도 잘 잡네요. 할아버지 손잘 잡네요. 아이고 아이고 말하자마자 놔드네요 급하게 찾아왔지만 뜻깊었던 민속촌에서의 시간, 연지 씨가 그토록 바라던 결혼식 사진을 찍었다. 진짜 결혼식이 아니라 못내 미안하지만 홀레 사진만으로도 이렇게 행복해지는 연지 씨를 보니 고맙기만 하다. 오늘도 이렇게 한국의 하루가 간다.